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벤츠 W218 CLS입니다. 자, 지금은 엠비언트 시공이 끝났고요. 어플 좀 잡아주실래요? 어플 잡기 전이고요. 이제 어플 7컬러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예, 기본 구성이 있고 추가 옵션이 있는데요. 기본 구성 문장 4개, 대시보드 2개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도어캐치 4개 설치해드렸습니다. 어플 잡아서 이제 7가지 색상으로 자동 변환 모드로 켜놨어요. 벤츠 CLS 같은 경우는 작업하는 사람이 조금 신경 많이 써야 돼요. 은근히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순정 그대로의 완벽한 비노출 엠비언트로 시공해야 되고요. 그러면 정말 예쁘죠. 저희가 시공하고 설치해드린 제품은 저희가 직접 개발한 전용 아크릴을 밑에서 봤을 때 순정 자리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 설치합니다. 뭐 노출형 아크릴로 붙이고 뭐 이런 거 안 해요. 그런 제품이 아니에요. 그런 거는 저희 쓰지도 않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공하시면 됩니다. 시공 받으시면 됩니다. 안녕.